대충 Slay the Spire 한다는 인사말이었습니다. 가자. 10단계. 아, 불분기 먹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구나 퍼센트? <laughs> 오케이. 구나 이응이응. 가자. 어서오세요. 두 장 제거? 제거? 대갑축? 압축 분다? 대충 인사한다는 의미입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나쁘지 않아요. 타격 두 장 지우자. 현격 천에 혈안. 혈안 한번 가져와 볼까? 혈안이 저게 쓸만할 것 같은데 초반에. 여기 소용이 없잖아. 다행이다. 불분기 안 나왔다. 강타톡? 아, 고민해보자. 불태우는 일격 한번 해봐? 아, 이거 해보자. 재밌을 것 같아. 자, 봐봐. 이것만 아니면 돼. 이거 괜찮아. 이것만 아니면 돼. 이게 베스트야. 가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100골드 나쁘지 않아. 오케이, 불태우는 일격 강화. 사격. 방어도 괜찮은데. 함성. 아, 함성. 재련. 재련 한 번을 허투루 쓰지 않겠다. 오케이. 어? 얘는 잡을만하지 오히려. 잡았다. 오, 가면 불분기? 아, 불분기 좀 애매하지 솔직히. 나 불분기 갈라 그랬는데 이미 지나와 버렸어. 그래, 넘어가자. 오케이. 아! 타! 넘겨. 재련. 불태우는 일격. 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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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 줘! 나왔다. 씨. 개 빡세네. 어? 전투장비다.
집었다. 전투장비. 피 왜 그러냐고요? 기분 탓이에요. <laughs> 묻지 마요. <laughs> 나도 가슴 아프니까. 전투장비 괜찮지? 타격 지우자. 재련. 전투장비 재련. 모든 카드 강화야. 사기라는 소리죠. 뽑아볼까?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이거 되돌리고 강화 쓴 다음에 이걸로 때린다? 오케이. 좋은 판단. 나이스한 판단. 강타, 타격. 넘겨. <clears throat> 나이스한 판단. 오케이. 먹고, 먹고, 불태우는 일격, 혈안, 수비의 타격. 아, 이거 썼어야 되는데. 오케이. 수비의 일격. 6, 2, 12. 전투장비, 수비, 타격. 체력이 너무 없긴 하다, 확실히. 수비의 일격. 아, 저 전투장비랑 같이 집혀야 되는데 잘 안 집히네. 8, 2, 16? 다음 턴이 문제인데? 다음 턴이 좀 세게 때리거든? 5, 6에 30? 그래, 이게 낫다. 아니지, 아니지. 이럴 줄 알고 강화를 해 놓았지. 불태우는 일격. 그렇지. 왜 이렇게 불탐? 아, 이거 좀 별론가? 아, 근데 체력 계속 잃는 게 좀 빡세긴 해, 확실히. 내 차례 때마다 계속 잃고 다음 턴에 방어도 3 얻는다. 가져가 보자. 아스트롤랍에 핵융합 망치. 안돼, 핵융합 망치는 안되지. 이거 강화해야 되는데. 아스트롤라베로 타격이랑 수비 바꿔본다.
수비가 없어. 어? 전투 체면 괜찮지? 아, 완타는 좀 오바다. 이거밖에 없잖아. 몸통 박치기 다음에 지울게. 완타 지우고 수비를 좀 더 지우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다. 오케이. 상점? 아니지, 휴식 장소. 하나, 둘, 셋. 오케이. 또 때려. 이거지. 함성 굳이 또 뽑지 말자. 이건 아까 없었으니까 뽑은 거고, 전투체면 나왔잖아. 압축만 하면 될 것 같아. 핑핑이까지 대비하는 이 치밀함. 치밀했다. 오졌다. 읽어봐. 네크로노미콘도 괜찮아. 오! 진짜 괜찮아. 불태우는 일격 2코스트거든? 진짜 괜찮은데? 진화 가져갈까? 진화를 가져갈까? 진화를 써놓으면 이건 무조건 계속 뽑아야 되잖아. 네크로노미콘. 진화를 써놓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 지워. 진화? 진화를 가져가는 게 나을까? 이게 계속 뽑히거든? 가져가자. 돈 가져가야지. 재련. 오케이, 4강. 두 번. 와, 진짜 사기야. 이런 사기가 없어. 아니, 사기는 많지. 내가 먹었다는 게 중요한 거지. 강타를 지워야 되나? 강타 하나 가지고 갈까? 강타? 지우자. <clears throat> 나에게 다른 공격 수단 따위 필요 없어. 재련. 나에게 휴식 따윈 필요 없어. 48 아니, 84 데미지. 발화? 발화까지는 쓸만하지 않을까? 1코스트라 갖고. 일단 하나 지우고 생각하자. 발화. 아, 제켈님 어서오세요. 군학. <laughs> 군학. 무슨 일이야? 누구야? 누가 그랬어?
잡았네? 와, 네크로노미콘 진짜 사기다. 너무 좋다. 변화. 수비 2장 변화. 오케이. 와, 강화를 전투장비 2번 쓰면, 아, 근데 코스트 나오면 먹어야 되겠다. 코스트. <clears throat> 와, 코스트 나오면 무조건 먹어야 되겠다. 너무 좋은데? 이걸로 <laughs> 다시 들어왔어. <clears throat> 일단은 혈안을 쓰고 발화, 진화, 전투함성으로 되돌리고 잔혹성, 몸통 박치기. 어차피 이걸 다 못 쓰는데 괜히 가져왔나? 나중에 얘로 지우든지 해야 되겠는데? 아, 나중에 지워야 되겠다. 저 굳이 필요 없겠다. 오늘도 목 <laughs> 잠시만요. 아, 물맛이 좋다 이 말입니다. 얘 지워. <clears throat> 일격? 차라리 강화 2번? 아니야, 일격 2번. 하. <clears throat> 와, 미쳤다 진짜. 뭐 실수를 저질러. 왜 이렇게 불탐? 왜 저리 불탐? 저 친구 이상한 친구네. <laughs> 왜 이렇게 불탐? 어? 아, 에바야. 에바야. 전투장비 없어져. 안돼. 아, 킹적? 킹적으로 수비를 한번 본다. 킹적으로 수비 한번 본다. 이거 가져가자. 이거 마나 코스트 하나 늘리게. 와, 됐는데? 될 것 같은데? 휴식 장소 어디야? 하나. 휴식 장소가 넉넉치 못하네.
함냐, 함냐, 함냐. 나 이 정도면 엘리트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엘리트 다 때려잡겠는데? 이거 때려. 오케이. 끈기? 끈기 써도 얘는 안 없어지더만. 됐어. 조약 있으니까. 필요하면 저거다 뽑겠지. 붕대 감기? 체력 4회복? 근데 이건 써도 될 것 같은데? 0코스트에다가 뭐 쏠쏠하지? 잡아보자. 오, 카론의 유골. 무장해제. 무장해제 괜찮은데? 3 감소? 쟤 힘 올라가니까 무장해제 괜찮은데? 나 파워카드가 좀 있거든? 하나, 둘, 세 개 정도? 강화? 아, 아니야. 아, 여기서 또 강화까지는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여기서 강화 눌렀으면 변태였어, 진짜. 하지만 유튜버라면 눌러라고? 아니, 유물이 더 재밌는데? <laughs> 아니, 유물이 더 재밌는 건데? 잔혹성 쓰지 말자. 다 별론데? 발화 되돌리고 무장해제에다가 무적. 오케이. 전투체면, 전투장비, 전투장비, 일격. 강하다. 전투체면, 장비, 장비, 일격. 아, 복사는 필요 없어.
무조건 재련이지. 어딨어? 여기 있다. 7강! <laughs> 무기 강화한다. 내 무기 강화한다. 7강이다. 불태우는 일격. 와씨 뭐야. 어? 연소? 내 턴 종료 시 1체력을 또 잃어? 불태워? 불타오르네. 왜 이렇게 불탐? 어? 그릇? 추락? 뭐야? 와, 팔아버리자. 어쩔 수 없다. 저 무적은 위험한 순간에 써야 돼 진짜. 빡! 빡! 강해. 최대 체력. 아, 체력을 또 잃어? 어? 나 이거 있지? 아, 큰일 날 뻔했네. 부악을 울려라! 부악! 부악이다! 아, 전투장비 2장 필요 없지? 솔직히. 조약을 지울까, 조약? 아, 격돌, 격돌. 격돌. 격돌을 지워야 된다는 게 난 잘못 생각했네. 재물 가져가서 드로우를 한번 보고, 그래, 넘기자. 여기서 카드 한 장 지워 또. 오케이, 먹을 거 없었어. 그래서 전투 장비를 지우자. 한 장이면 충분할 것 같아. 한 장 쓰고, 아, 조약을 지울까? 조약을 지우고 이거 차라리 두 번에 이거 쓸까? 이거 있으니까 조약 갖다가 어차피 계속 못 지우거든? 이제 지울 게 없어. 조약으로. 조약으로 지울 것 없어. 압축을 너무 잘해갖고 지금. 저 끝에서는 회복 한번 해야 되겠다. 일격 두 번 잡았다. 개강해. 아, 이거 휴식 무조건 해야 되겠다. 오, 체력이. 오케이. 최면을 먼저 쓰고 전투 장비로 재물의 강화를 먼저 해놔야 되나? 쓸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충분해. 하나. 무적 강화해놓자. 무적. 그리고 연소, 몸통 박치기. 이거 하나 때려놔. 다음 턴에 몸통, 알아서 잡을 수 있게. 그러면 오케이. 전투함성. 아, 그게 안 나오네 하필이면. 좀 별론데? 진화, 잔혹, 붕대 감고. 얘를 빨리 잡자. 얘는 그지? 얘는 솔직히 몸통 박치기로 잡아도 금방 잡을 것 같은데? 아니야, 후환 두지 말고 잡아 그냥. 44 데미지? 와, 너무 센데 44는? 일단 무장해제. 전투 체면 뽑고 전투 장비, 혈안, 전투 장비, 몸통 박치기, 와, 달달해. 데미지 너무 달달해. 와, 진짜 너무 애매하게 나왔다. 얘라도 나왔었으면 하고 때리면 되는데. 이걸 써야 돼? 이거 다음 턴에 쓰자. 지금은 콤보의 때가 아니다. 어차피 잡네 이거는. 콤보는 다음 이 시간에. 나왔어? 나왔네? 그럼 전투 장비, 몸통 박치기. 이거 쓰면 마나 2개 더 올라오잖아. 얘를 때리고 또 때리는 것보다는 강화해서 때리는 게 낫겠지? 재물, 전투 장비, 장비, 몸통 박치기, 최면, 장비, 몸통 박치기, 불태우는 일격 177 두 번. 15강의 맛을 보아라. 깰 수 있다 그랬어 내가? 이거야. 원투 해버렸잖아. <laughs> 개센데? 불태우기 개센데 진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봐요. 군밤. <laughs> 군바! 바이!